첫 해외여행 두근두근. 꿀꺽꿀꺽꿀꺽. 창밖을 보니 토이스토리에 나오는 구름처럼 구름이 둥글둥글. 공항 버스를 타고 인천 공항에 가고 있습니다. 전날 급하게 짐을 챙기느라 한숨도 못 자고 출발했어요. 이날 비가 안 와서 다행이었죠. 아침 일곱 시부터 이동하고 있는데 너무 졸려요. 호주가 더운데 춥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옷을 챙기는데 고민을 많이 했어요. 초겨울 옷을 챙길지 여름 옷을 챙길지. 한 시간 반 정도 이동했네요. 처음 가는 해외여행 떨리네요. 괜히 이런 거 태핑도 해보고. 목요일 아침이라 사람이 많지는 않네요. 이제 위탁 수화물은 다 붙였고 어, 탑승 수속 받으러 갑니다. 그럼 들어가겠습니다. 참고로 애매한 건 수화물로 붙이세요. 보안 검색대를 지나니까 아기상어 뚜루루가 맞이해주네요. 면세점 구경을 하고 탑승 게이트로 가는데 멀리 있는 게이트는 열차로 가더라고요. 세계 사 위 인천공항 클래스. 탑승 게이트 근처에서 수문장 교대의식이라고 행사를 하더라고요. 경계근무 교대 같은 거죠.
To the movements of the flag is performed to convey the chief gatekeeper's
행사를 다 보고 가고 싶었는데 그럼 비행기를 못 타서 이제 탑승하러 가요. 그리고 일 회 경유지로 중국 난징공항으로 갑니다. 첫 해외여행 두근두근.
비행기에 타고 기다리는데 저는 중국 동방항공을 이용했어요. 중국 캐릭터, 중국의 타코야마. 이륙하고 가는데 창밖으로 아래에 있는 구름, 위에 있는 구름이 보이더라고요. 전에 구름 이름으로 ASMR 했던 게 기억나네요. 난징 공항까지 두 시간 비행이었는데 이륙하고 삼십 분 정도 기내식이 나오더라고요. 마파두부랑 샐러드, 후식까지 생각외로 알차게 나와서 놀랬어요. 여기 한국 고추장까지. <laughs> 이건 중국의 삼다수인가? 기내식 eating sound 시작. 음, 중국집 마파두부 맛이에요. 이번에는 고추장이랑 같이. 아, 너무 짜다. 이건 짬뽕. 샐러드랑 있던 햄. 별 맛이 느껴지지 않네요. 근데 그거 아세요? 기내식이 맛이 없게 느껴지는 이유가 있대요. 높은 고도에서는 압력이 낮아지는데 이때 단맛과 짠맛을 느끼는 강도가 삼십 퍼센트 정도 낮아진대요. 게다가 청각에 영향도 있어서 비행기 엔진 소음 때문에 미각이 떨어진대요. 그래서 음식 먹을 때에는 어울리는 소리가 있나봐요. 지금 먹고 있는 건 샐러드에 있던 파르팔레라는 파스타면 종류 중에 하나인데 이건 정말 아무 맛이 느껴지지가 않네요. 씹는 소리도 안 들리고. 방울토마토도 하나를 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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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밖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식 디저트. 근데 기내식 간이 약하다고 해서 짜고 달게 먹으면 물을 많이 먹게 돼서 비행하는데 불편해질 것 같더라고요. 꿀꺽 꿀꺽 꿀꺽. 오. 그냥 먹기만 해서 ASMR 말 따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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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치 보는 내 양양 앙. 버터가 있었는데 무슨 생각이었는지 잠이 부족해서인지 나중에 먹으려고 챙겨뒀어요. 빵 한 조각 띄어가지고 눈치 한번 보고 근데요, 기내식 다 먹고 정리하다가 버터에 의자를 잠깐 둔 거를 깜빡했어요. 그래서 버터가 녹고 바지에 묻고 에휴. 기내식은 기내에서만 드세요. 아, 배부르니까 급 졸리네요. 금방 도착하지만 조금만 쉴게요. 어, 이건 언제 찍혔지? <laughs> 이제 곧 난징공항에 도착하는데 창밖을 보니 토이스토리에 나오는 구름처럼 구름이 둥글둥글 귀엽더라고요. 둥글둥글 뭉게 뭉게. 난징공항에 잘 내렸고요. 보안검색 조금 길게 기다렸어요. 한 삼십 분 정도 기다렸나? 그 정도 기다리고 보안검사하고 이렇게 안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여기 난징공항 주변 보고 있는데요. 어, 공사를 하고 있어서 그런지 딱히 볼 게 없네요. 저기 뭐가 있나 보자. 되게 한적한 느낌, 그런 느낌이 드네요. 여기 자판기가 있네요. 그 옆에 특이한 냉장고. 구. 중국에는 이런 식으로 큐알코드로 결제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판기에서는 뭘 못 꺼내 먹고 그냥 가고, 공항 검색대도 보이고, 어, 저는 여기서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시드니로 가는데 그동안 어디에 있을지 한번 공항 주변 구경한 다음에 뭐 영상 정리, 편집이라도 조금 하고 있으면 되겠죠. 밖에 날씨가 좋진 않아가지고 딱히 볼 거는 없네요. 아, 어디에 앉아있을까? 이런 가게들이 있어요. 여기 편의점 같은 곳에서 음료수 하나 마셔야지. 계산. 방금 편의점 같은 선물 가게에서 물이랑 간식을 사려고 했는데 현금이나 위챗페이, 알리페이로 결제할 수 있대요. 근데 위챗 설치해서 카드 등록하기에는 좀 귀찮았고 주변에 환전소도 경유지 안쪽에는 없어서 아무것도 안 사먹었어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 카카오페이로도 결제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중국에 경유하시는 분들은 이 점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뭘 못 먹어도 스마트폰은 전기를 먹여야지. 시드니의 비행기 아직 두 시간 남았네요. 네 시간 정도 있다 보니까 경유지에서 빨리 나가고 싶어서 미리 줄을 섰어요. 이제 시드니로 열 시간 비행 갑니다. 비행기 ASMR.
긴 비행 끝에 드디어 호주 위를 날고 있어요. 호주가 엄청 넓네요. 슈트케이스도 무사히 잡고 입국 수속도 간단히 끝내고 드디어 열일곱 시간 만에 호주 시드니에 도착! 짜자잔! 헤헤, 짜잔도 어색하다. 이건 호주의 가로수. 엄청 생소하게 생겼는데 이쁘더라고요. 저렇게 길가에 빨갛게 보이는 게 신기하네요. 제가 예약한 호텔이 있는 킹스크로스로 와서 주변을 구경하고 조금 걸으면서 산책도 하니까 이런 신기한 분수도 있네요. 민들레씨 같은 분수 모양 반려견 산책시키는 사람들이 꽤 많았네요. 그리고 어디에나 있는 비둘기 선생. 근데 호주는 이런 특이한 새도 있어요. 무슨 새지? 두루미같이 생겼는데 부리가 살짝 아래로 휘어있는 새인데 뭔지 궁금하다. 호주 와서 새 구경부터 하는 찌누. <laughs> 길에 다양한 새가 있으니까 해외 느낌이 팍팍 나더라고요. 띵동띵동. 길 가다가 발견한 barbershop. ASMR 하면 가봐야 될 것 같은데 다음에 가볼게요. 일단 숙소에 짐을 두러 왔는데 하버뷰가 보이는 숙소로 잡았어요. 이런 view를 보고 싶었거든요.